오늘은 유월 둘째 주일로 우리 총회가 정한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우리 총회에서는 순교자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매년 유월 둘째 주일로 순교자 기념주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유월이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호국보훈의 달로 정해서 <clears throat> 순국자들, 즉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이런 분들, 그리고 순국 열사들, 이런 분들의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순국자들, 이들에 대해서 감사와 경의를 표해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또한 기독교인으로서 바로 기독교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순교자들, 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와 경의를 마땅히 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특히 이십사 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하늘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너무나 평범한 진리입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제 예수님의 죽음을 앞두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이후에 보면, 이하에 보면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 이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즉 마지막 한 주간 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고 그 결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이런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죽음을 바로 영광의 죽음으로 확신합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도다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고 말합니다. 이 영광을 받을 때는 예수님의 죽음의 때입니다.
우리는 네 개의 복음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는 각 복음서마다 독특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바로 이 요한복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영광의 때라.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영광이라. 한데 초점을 맞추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설명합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도다. 이 때는 예수님의 죽음의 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때가 어떻게 영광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모든 사명을 완수하는, 종결하는 그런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요한복음에 기록된 제일 마지막 말씀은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사명을 다 완수하는 그 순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께 영광의 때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예수님의 죽음은 또 이런 점에서 영광의 때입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태초 전부터 영원한 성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은 로고스로서, 말씀으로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하고 요한복음 일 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 전부터 바로 영광된 하나님의 보좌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이 땅에서의 죽음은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모든 사명을 다한 후에 영광의 자리, 곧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태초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때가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때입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의 죽음은 영광의 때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 자신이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완수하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젠 구원을 얻게 되겠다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속하지 않지만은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들린 후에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것이다. 예수님의 죽음은 이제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바로 많은 사람, 모든 사람을 구원의 반열로 이끌어가는 그런 죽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땅에 떨어져 죽은 한 밀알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자신의 죽음은 한 알의 밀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런 귀한 말씀을 하신 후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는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바로 이런 나의 죽음처럼 너희도 나를 따르라. 이십육 절에 보면 나를 섬기려는 자는 나를 따라야 한다. 나의 길을 따라야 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그 생명을 오히려 잃을 것이다. 그러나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다시 말하면 자기 생명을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버리는 자는 오히려 영원한 생명을 얻게, 얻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의 밀알이 되라 하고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나를 섬기려거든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들에게 모범을 보여주는 것처럼, 내가 한 알의 밀이 되는 것처럼 너희들도 이렇게 한 알의 밀이 되어야 된다 하고 말합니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자는 잃게 될 것이다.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자는 오히려 영생을 얻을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한 알의 밀알이 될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한 알의 밀알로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제자들은 초대교회에서 그렇게 수많은 박해 속에서도 그 박해를 견디고 이겼습니다. 그리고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전해 내려오는 전승에 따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가 포함되어서 열두 제자인 이 그룹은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는 다 순교를 당했다고 하는 이런 전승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길, 목숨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버렸습니다. 초대교회 수많은 박해가 뒤따랐지만 바로 순교자의 정신으로 그들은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복음이 온 세상에 뿌려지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한 알의 밀알로서 그 목숨을 버린 예수님처럼 많은 순교자들, 이런 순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순교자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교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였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의 죽음이 많은 열매를 맺은 하나의 밀이 되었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미움을 받아서 공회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공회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국 분노한 유태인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헛된 죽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결과는 놀라운 역사를 가져왔습니다. 스데반을 죽인 그 군중의 분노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게 되었고, 예루살렘 교인, 교인들은 사도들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피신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피신을 간 그 지역에서 그들은 복음을 전했다. 그래서 유대가 복음화되고 사마리아가 복음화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었던 거기에서 스데반의 죽음의 결과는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전도되는 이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으로 인한 이 박해를, 박해 때문에 피신을 한 그들 중 일부가 수리아 지방 안디옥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그 교회가 유명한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로 스데반의 일로 인한 환난을 피해서 간 사람들이 세운, 복음을 전해 세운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 안디옥 교회가 후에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보내서 그 복음은 이제 로마 제국 전체를 향해서 번져가고 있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 것을 우리가 압니다. 세계 선교의 요람이 된 그 안디옥 교회, 그 안디옥 교회는 바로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씨로 된 결과였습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스데반의 순교에서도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 한국에 들어와서 최초로 순교한 선교사는 토마스 목사입니다. 개신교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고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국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왔다 순교를 당한 영국 목사님 토마스 목사님은 바로 개신교 최초의 순교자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참 값없는 죽음처럼 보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가 순교를 당할 때 나이는 불과 이십칠 세였습니다. 그는 의학을 공부하다가 신학으로 전향을 하고 런던 선교회의 파송을 받아서 중국에 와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에 있는 동안 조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던 김자팽이란 사람을 중국에서 만난 것이 계기가 되어서 그는 한국에 와서 두 달 반 동안 해안을 중심으로 선교를 합니다. 성경을 나누어주고 복음을 전합니다. 그는 한양에까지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한양으로 향합니다. 태풍을 만나서 결국 한양에 도달하지 못하고 중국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중국으로 되돌아갔지만은 그의 마음속에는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 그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싶은 이런 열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마침내 천팔백육십육 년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가 조선으로 간다고 하는 이 말을 듣고 통역관으로 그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오직 조선을 가겠다고 하는 이 열망으로 그 배를 탔습니다. 제너럴 셔먼호는 대동강을 향해, 대동강을 통해서 평양으로 갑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팔백육십육 년 그때만 하더라도 외국인의 문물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한국의 상황 때문에 몹시 위험했습니다. 결국은 그 제너럴 셔먼호는 조선군의 화공을 받아서 불에 타게 되었습니다. 불에 타게 되었을 때 이젠 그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물로 헤엄쳐 나와서 무트로 갑니다. 그러나 무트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 조선인 병사들은 그들을 하나하나 다 죽이게 됩니다. 그 화염에 불싸인, 휩싸인 그 배 속에서 토마스 목사님은 자기가 가지고 왔던 그 성경을 열심으로 강변을 향해서 던집니다. 예수라는 이 말을 외치면서 계속해서 자기가 가져왔던 그 성경을 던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권이 남았을 때 그는 그 마지막 한 권의 책을 가슴에 품고 물에 뛰어들고 무트로 무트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결국 그는 체포가 되고 그 당시의 관군 박춘권이라는 사람에게 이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칠 세의 나이, 이렇게 죽은 토마스 목사의 순교는 보기에 따라서 값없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죽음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토마스 목사님을 죽인 병사 박춘권 씨는 그 토마스 목사님의 죽음에 대해서 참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기도하고 죽음 앞에서 환하게 웃으면서 자기에게 책 한 권을 건네준 이 토마스 목사님의 모습은 쉽게 뇌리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후에 박춘권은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합니다.
내가 서양 사람을 죽이는 중에 한 사람을 죽인 것은 내가 지금 생각할수록 이상한 감이 있다. 내가 그를 찌르려고 할 때에 그는 두 손을 마주잡고 무슨 말을 한 후 붉은 베를 입힌 책을 가지고 웃으면서 나에게 받으라 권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죽이기는 하였으나 이 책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서 받아왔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박중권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평양교회의 장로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토마스 목사님이 던졌던 그 수많은 성경책들, 그 강변에 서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받고 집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그 중에 이신행이라는 여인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때에 평양 감사는 토마스 목사님이 뿌렸던 그 책을 다 회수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강변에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최치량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었는데 그 소년이 책 세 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그 책에 호기심이 있지만은 그 책을 반납하라고 하는 이런 말을 듣고 할 수 없이 그 관료 박영식이라고 하는 관료에게 그 책을 줍니다. 박영식은 성경을 모아서 자기 집으로 가지고 와서 그 성경책을 하나하나 뜯어서 자기 집의 벽지로 사용했습니다. 그 집은 그 성경책으로 도배를 하였습니다. 후에 이 박영식도 기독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책 세 권을 주워왔던 최치량이라고 하는 이 소년이 성장해서 이제 나중에 그 박영식의 집을 샀습니다. 성경으로 도배가 된 그 집을 사서, 물론 그때는 아직 믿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 집을 사서 여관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미국 선교사 마펫이라는 선교사가 한국에 와서 그 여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 여관에 머물면서 최치량, 그 집의 주인과 많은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최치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을 성경으로 도배된 그 자기의 여관을 바로 교회당으로 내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유명한 널다리골 교회입니다. 바로 이 널다리골 교회가 부흥해서 장대현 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한국 교회사를 배운 적이 있다고 하면 장대현 교회라는 이름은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 우리 한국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는 바로 그 천구백칠 년의 대부흥운동, 그 대부흥운동의 요람이 된 교회가 바로 이 평양에 있었던 장대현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너무나 깊어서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스데반 그 집사님의 죽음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안디옥 교회의 설립의 계기가 되고 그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계 선교의, 세계 선교가 힘차게 뻗어나갔던 것처럼 토마스 목사님 이십칠 세의 나이로 죽어간 그 죽음이 헛된 것처럼 보였을지라도 결국 헛되지 아니하고 평양 장대현교회 요람이었던 널다리골 교회와 연관이 있게 되었다는 것, 우리는 결코 우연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섭리하십니다. 순교자의 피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그 순교자의 피가 한 알의 밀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 토마스 목사 기념교회, 그 기념교회의 주춧돌에는 다음과 같이 씌어 있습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를 세우는 씨앗이요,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말씀을 가지고 이런 말씀을 주춧돌에 써 놓았습니다. 죽지 아니하면, 하나의 밀이 죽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오늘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순교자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정말 순교자의 정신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순교자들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런 눈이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의 눈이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죽어갈 때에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장에 십오 절에 보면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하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칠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이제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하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영광을 보았습니다. 토마스 목사님이 죽어가면서 웃으면서 성경책을 박충권 씨에게 건넬 수 있었던 것, 그의 영적인 눈, 그의 믿음의 눈으로 하늘의 영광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나를 위해, 복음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자, 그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약속을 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계속해서 약속을 합니다. 나를 섬기고 나를 따르는 그 사람들, 그는 나와 함께 영원히 있게 될 것이다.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귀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헛된 죽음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이 귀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여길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교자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먼저 순교자들에게 감사와 경의를 표해야 합니다. 참으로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오늘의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고 우리가 복음을 믿고 구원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향한 감사, 그들을 향한 존경의 마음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순교까지 각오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환경 속에 있지만 지금도 세상의 곳곳에는 복음을 전할 때 생명의 위협까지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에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순교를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무한한 존경과 무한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교자의 신앙, 그 신앙을 본받아서 충성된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을 불렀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을 지켰다. 우리도 그 신앙 생각하면서 충성을 다하겠다고 하는 이런 찬송을 우리가 불렀던 것처럼 순교자의 신앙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런 정신을 가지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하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부터 귀하게 여김을 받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으면서 영생을 소유하는 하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